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삼십육 절에서부터 삼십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아멘. 요한복음 오 장 삼십 절에서부터 삼십팔 절 말씀을 본문으로 예수님의 관심 일 순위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스물세 번째 시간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에는 순서가 있지요. 먼저 해야 할 일과 나중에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또한 먼저 해도 될 일과 나중에 해도 될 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일의 선후를 가리켜 우선순위라고 합니다. 일의 효율성을 기대한다면 우선순위를 잘 이용해야 합니다. 특히 중요하고도 시급한 일인 경우에는 우선순위가 절대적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에게도 이러한 우선순위가 있으셨을까요? 물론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일의 우선순위에 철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 모든 일, 모든 사람에게 관심을 두셨습니다. 이유는 거룩한 오지랖 때문이셨습니다. 모든 것에 관심을 갖지 않으면 안 되는 속성 때문이셨습니다. 무엇인가요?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낳으신 사랑입니다. 그렇기에 이 세상의 모든 것, 모든 일, 모든 사람이 다 예수님의 관심입니다. 복음서만 보더라도 예수님은 모든 것에 관심을 두십니다. 그런데 우선순위가 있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우선 관심을 두시는 것이 있으십니다. 무엇이었는지 오늘 본문의 배경을 이해하면 알 수 있는데 함께 찾아보시죠. 오 장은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안식일에 고쳐주신 것 때문에 생긴 사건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시비를 거는 유대인들에게 긴 설명을 하시는 내용이지요. 그러면 이 긴 설명의 요지가 무엇일까요? 이 사람은 병자다. 예수님은 이 사람이 병자라는 사실에 초점을 두고 이 긴 설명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속내는 이 사람은 약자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관심을 두지 않는 이 사람에게 내가 관심을 둔 것이 무엇이 잘못이냐고 반문하신 것이지요.
진작 말씀드렸습니다만 안식일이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안식일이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병자의 구원이고 약자의 구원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것의 결정적인 말씀이 오늘의 본문에 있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상대로 건 시비는 안식일에 병자를 고쳐주신 것에 대한 것 말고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하신 것에 대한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설명, 즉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뭐가 잘못이냐는 설명을 하신 것이지요. 그중 오늘 본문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스스로 증언하지 않더라도 증언과 증언자들이 충분히 있다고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이것의 처음 시작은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입니다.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일단 오해할 수 있는 내용부터 풀어보죠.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라는 부분입니다. 예수님이 스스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면 거짓된 것일까요? 아닙니다. 말도 안 됩니다. 아들인데 어찌 아들이 안 될 수 있겠습니까? 이 표현은 일종의 역설법입니다. 내가 나를 증언하는 것보다 다른 증언자들을 통해 증언하는 것이 훨씬 설득력이 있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이것의 단적인 설명이 사십칠 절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더라. 물론 이 말씀에는 다른 의도에서 사용하신 것이니 좀 더 설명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일단 자기 증거보다는 타자 증거가 더 설득적임을 말씀하신 것이지요. 예수님이 증거자 중 하나로 세례 요한을 지목하셨습니다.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요한이 증언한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입장에서는 좀 서운할 수도 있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듣기에 따라서는 세례 요한의 증언이 필요치는 않다는 것으로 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맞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증언을 누가 하느냐에 따라 느낌이 달라진다고 하는데 사실 이 또한 우스운 말입니다. 어, 설교자에 따라 느낌이 다르다고 하는 것은 속된 말로 도토리 키재기입니다. 이 말씀 한 방으로 이런 논의가 웃기는 것이 됩니다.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증언을 받으실 필요가 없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말 좀 잘한다고 으쓱대는 설교자들을 좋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람에게 증언을 취할 필요가 없으시지만 이러한 증언을 취하시는 이유가 있으십니다. 삼십사 절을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내가 사람의 증언이 필요해서가 아니다. 그것은 다만 너희로 하여금 구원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이는 당시 사람들이 신뢰하는 지도자였던 세례 요한이었기 때문에 그의 증언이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들어서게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구원 때문에 세례 요한의 증언을 인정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세례 요한의 증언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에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모든 것에 대한 예수님의 관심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구원이 예수님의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구세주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구세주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세례 요한을 진리를 밝히는 등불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를 소개하셨습니다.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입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증언은 두 종류입니다. 하나는 예수님께서 지금 하고 계신 일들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친히 증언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다음 시간에 나누게 될 말씀과 연결되기에 오늘은 첫 번째 부분에 집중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부분, 즉 예수님께서 지금 하고 계신 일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는 것이라는 것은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을 통해서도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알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사실 이것만으로도 사람에게 증언을 받으실 필요가 없으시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 즉 생명을 살리시는 일을 예수님이 하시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이보다 더 잘 증언할 수 있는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관심은 이런 논쟁에 있지 않으셨습니다. 이런 증언에도 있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관심 일 순위는 우리의 구원, 세상의 구원에 있으십니다. 다른 것은 모두 이것 다음 순위일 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구세주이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내가 구원받을 때 제일 기뻐하셨습니다. 집 나간 아들이 돌아오기를 학수고대하던 아버지가 집으로 돌아오는 아들을 거리가 먼데도 알아보고 달려나가 맞이하고 잔치를 벌이셨듯이 내가 구원받던 날 제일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던 날 제일 기뻐하셨습니다. 참으로 구세주 예수님의 관심 일 순위는 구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구원받고 세상에 구원받는 것에 목숨을 내놓으셨던 것입니다. 참으로 예수님께는 구원이 전부이십니다. 그러니 우리의 관심도 교회의 관심도 그 일 순위는 구원이어야 합니다. 다른 것은 다 그 다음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 쭉 우리의 모든 관심은 구원이어야 합니다. 이웃의 구원을 위해, 세상의 구원을 위해 함께 애씁시다. 아멘. 주님, 주님의 모든 관심이 구원에 있으심을 깨닫습니다. 모든 역사가 구원에 맞춰져 있음을 깨닫습니다. 이제 주님을 따라 구원에 전력하기로 합니다. 도와주시고 힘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